I don't always think about you, but sometimes I do, 'cause sometimes I drive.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메이크업 베이스부터 바르면서 얘기 시작해볼게요. 제가 오늘 바쁠 예정이에요. 저 이렇게 정신없게 준비하는 이유는 저희 오빠가, 제 이제 친오빠죠. 저희 오빠가 결혼식을 하는 날이에요. 저희 오빠가 진짜 꽤 오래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 되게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 드디어 결혼을 하네요. 이제 결혼하는 새언니랑은 저도 꽤 알고 지냈었고 좀 친해요. 음. 그래서 제가 새언니라고 하는 게 너무 어색하지만, 아, 그 전에 요 정샘물 쿠션 발라줄게요. 저보다 한 살 많아요. 그래서 좀 친해지기도 쉬웠고 새언니가 성격도 좋고 그래서 되게 성격이 잘 맞았거든요. 그 전부터 되게 잘 지내고 있었거든요. 결혼을 하게 되니까 저한테는 그렇게 큰 사건이나 그런 게 아니에요. 되게 자연스러운 일처럼 느껴지고 워낙 그 전부터 잘 지내고 그랬어서 또 언니는 다를 수 있겠죠? 저 친오빠랑 저랑 한 살 차이 나요. 그래서 진짜 어렸을 때 진짜 너무 많이 싸웠거든요. 그래서 성격도 원래 별로 잘 안 맞고 또 한 살 차이 나면 싸우기를 진짜 잘 싸우잖아요. 그래서 뭔가 오빠가 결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당일이 돼도 그렇게 모르겠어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조금 더 피곤해졌다? <laughs> 오늘은 사실 제가 주인공도 아니고 저의 지인들이 오는 자리도 아니라서 가장 저한테 잘 맞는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파우더 살짝만 할게요. 요즘 건조해서 눈썹이랑 눈 이 앞머리만 이 쉐딩 해줄게요. 해가 막 지멋대로죠. 저는 요즘에는 요 그레이시한 컬러를 좀 많이 써요. 머리가 노래지니까 여기가 너무 노래지면 어색하더라고요. 오빠가 과연 무슨 어떤 모습인지 너무 궁금해요. 아직도 오빠 그냥 결혼한다는 게 출가해서 살고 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고 결혼을 했다라고는 잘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요. 조카가 생긴다거나 하면은 그때 이제 느낄 것 같은데 그냥 오빠는 계속 출가해서 사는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물론 그렇고 요즘에는 메이크업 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메이크업을 맨날 하던 그 스타일대로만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아시죠 여러분? 원래 중요한 날일수록 원래 하던 거를 계속 하는 게 실패 확률이 적어요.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제가 이렇게 눈썹 탈색을 했거든요.
네, 저번에 한번 했을 때 최대가 십오 분이랬는데 색깔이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 이십 분 해볼까? 이러고 십칠 분까지 하고 뭔가 색깔이 바뀐 것 같길래 닦아냈거든요. 웬걸 눈썹이 너무 밝은 갈색이 된 거예요. 밝은. 그래서 와, 어떡하지? 했는데 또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색깔이 다시 잡히더라고요. 잘 눈 주변이 부어가지고 눈 주변도 이렇게 음영을 싹싹싹 넣어줄게요. 가장 중요한 이 노베브 제품으로 이렇게 눈썹에 그려줄게요. 어쨌든 눈썹 탈색을 십칠 분, 십팔 분 정도 하면은 현아님이 머리 진짜 파란색으로 염색할 때 눈썹이 진짜 거의 색깔이 없으셨거든요. 그 정도 수준으로 눈썹이 없어지니까 여러분들 십칠 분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사실 저 오늘도 눈썹 탈색을 했는데 한 십 분, 십 분 정도가 딱인 것 같아요. 지금 머리 색깔 좀 밝기 때문에 요 정도 눈썹을 해줬습니다. 요즘 눈썹 요거 쓰, 요거 써주고 있는데 킬브로 워터하드 브로우 중에 피넛 브라운. 저는 머리색에 눈썹색이 똑같은 걸 좋아해서 눈썹색은 밝은 색에 맞춰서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눈썹 밑에부터 그리면 되거든요. 저는 얼굴이 좀 <laughs> 부어가지고 눈썹을 길게 그려볼게요. 눈화장은 진짜 많이 쓰는 요거 써줄 건데 일단 요 치카의 치코, 이, 이 가운데 게 엄청나게 밝은 아이보리빛 색깔인데 이걸 발라주면 진짜 없던 애교살이 딱 선명하게 생겨요. 보이시죠? 요렇게 두 개 많이 쓰는데 이렇게 섞어가지고 손에 묻혀서 바쁠 때도 진짜 이렇게 화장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해도 막 지저분하게 뭉치거나 그런 거 없어서. 아, 제가 코로나 때 결혼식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근데 결혼식을 안 오시는 분들도 많고 식사를 안... 이 팔레트에서는 요거 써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아빠랑 그 새언니 쪽 아버지 이렇게 두 분이서 축사를 하신다고 했는데 또 아빠가 웃기게 축사 준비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는 결혼 사진도 조금 트렌디하게 많이 찍더라고요. 약간 화보처럼 많이 찍어서 저는 사진 보고 어 저런 거 나쁘지 않다. 숲속 사이에서 나오는 공주님 같이 찍히는 그런 사진도 너무 좋은데 누가 봐도 웨딩 스튜디오에서 찍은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화보 사진처럼 트렌디하게 찍은 그런 웨딩 사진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요즘에는 저희 오빠가 빨리 결혼하는 편이더라고요. 제가 아직 이십 대다 보니까 빨리 결혼한 편에 속하더라고요, 저희 오빠가. 결혼은 이렇게 빨리 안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본인들의 삶을 많이 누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안정적이고 좀 정착하고 싶다 할 때 결혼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게 아니고 자기 일에 열정이 많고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희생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저는 결혼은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빨리 결혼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요즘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결혼 빨리 하길 원하는 친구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저만의 생각일지도 모르지만 팔 엔년생인 분들은 좀 결혼을 아무래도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이 많으신 편이고 구 엔년생부터는 결혼을 꼭 해야 하나? 해도 그냥 늦게 할래? 라는 주의? 결혼? 그냥 안 하고 말지 뭐 이런 느낌이 딱 섞여 있는 느낌이에요. 요즘에 결혼을 빨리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십 대 초중반에 결혼하는 거는 너무 신기하고 저처럼 이십 대 후반이신 분들은 이맘때쯤 되면 엄마는 이미 너를 임신했었다 라던가 아니면 너가 이미 뭐 몇 살이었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런 거 보면 진짜 시대가 엄청 많이 바뀌었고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시간이 없는데 빨리 화장해볼게요. 아이라인. 아이라인은 요 맨날 쓰는 아이라인은 클리오 거. 제가 클리오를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클리오 제품이 많네. 점막을 먼저 채운 다음에 조금 조금씩 나아가는 느낌? 저는 요즘에 아이라인도 다 안 그리는 게 여기서 이 앞쪽만 채우고 그 다음에 꼬리 길게 그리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쪽은 속눈썹이 많아서 그런가 그리나 안 그리나 차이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빠 메이크업 해드렸거든요. 저는 그런 것도 있는지도 하나도 모르고 이번에 오빠가 결혼하면서 알게 된 사실들도 되게 많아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풍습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문화? 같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결혼할 때 꼭 해야 되는 그런 걸 보면서 저는 그걸 꼭 해야 돼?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건 당연히 하는 거야 라는 그런 말들이 많아서 아, 결혼하면은 그런 것들 다 하는구나 라는 거를 되게 많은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날렵하게 쪽 빼줍니다. 이 중에 가장 진한 컬러 이걸로 아이라인을 잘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제 눈매랑 이어지더라고요. 눈 앞머리도 이렇게 음영 넣어주고 눈 꼬랑지 이렇게 이런 로즈 브라운 컬러의 라이너로 살짝 이쪽에 보면은 좀 차르르한 펄들이 있거든요. 요거 좀 섞어가지고 눈 중앙에다가 살짝 발라줘요. 발라주고 눈 밑에도 살짝.
요거 좋은 것 같아요. 에뛰드 미러홀릭 리퀴드 아이즈 너를 바라보는 눈빛. 보면은 안에 작은 펄, 큰 펄들이 막 섞여 있어가지고 이쁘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쓰냐 하면은 이 팁 그대로 눈 밑에 중앙부터 여기까지만 발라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눈썹 마스카라를 안 했는데 이 아리따움 애쉬 브라운 컬러를 살짝살짝만 해줄게요. 거의 다 됐으면 저는 오늘 결혼식 가는 게 꼭 모르는 사람 결혼식 가는 기분이에요. 오빠 결혼, 오빠 결혼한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 마스카라는 요즘 은근 잘 쓰는 파이브바이브의 마스카라. 요게 되게 깔끔하게 발리고 고정력이 좋더라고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지속력? 그 깔끔하게 발리는 건 좋은데 어느 순간 보면 좀 지워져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서. 근데 바를 때 보시면 여러분, 또 제가 써본 것들 중에 가장 깔끔하게 발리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는 오늘 입고 갈 옷이 원피스인데 그거는 또 새언니가 사줬어요. 오, 확실히 마스카라 하니까 눈화장 한 게 느껴지네요. 블러셔는 이렇게 두 개. 어퓨 쓴 다음에 롬앤 써볼게요. 요즘 이거 진짜 많이 써요. 블루베리 칩. 블루베리 칩이 처음에 그 쿨 톤을 겨냥해서 나온 제품이다 라고 했는데 그 웜 톤이신 분들이 훨씬 잘 쓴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밝은 어퓨의 브이엘 공이 번 이걸로 볼을 밝힙니다. 볼을 밝혀요. 결혼식이기 때문에 좀 뽀용뽀용하게 바를 겁니다. 보이나요? 보이죠? 약간 쿨하게? 이게 또 발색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오빠 친구들 중에 저랑 진짜 어렸을 때 완전 초등학생 유치원 때부터 봤던 오빠들도 있는데 그런 오빠들을 진짜 다 크고 나서 실제로 볼 일이 거의 없거든요. 이번에 결혼식 가서 만날 수도 있고 그 전에도 그냥 지나가다 얼굴 봤는데 뭔가 사람은 그대로인데 진짜 나이만 먹은 느낌이라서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신기했어요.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볼게요. 제가 진짜 거의 매일 everyday 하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메이크업도 착착착 되고 메이크업도 굉장히 쉬워요. 이거 아까 눈 밑에 발랐던 거 이거를 립을 잡아주세요. 이제 코로나라서 결혼식에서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입술은 안 보이지만 저는 이렇게 완벽하게 풀 세팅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맨날 쓰는 진짜 매일템. 이거는 그냥 거의 어떤 가방을 쓰든 가방에 항상 얘는 꼭 넣어놔요. 이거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중에 핑크 펌킨 컬러예요. 이게 무슨 리치 코랄인가? 그 컬러도 있는데 저는 이 핑크 펌킨이 저한테 훨씬 더 warm하게 올라와서 이 핑크 펌킨을 훨씬 잘 쓰고 리치 코랄은 좀 더 핑크 톤이 많이 돌아서 오히려 잘 안 쓰게 되는? 그래도 둘 다 좋아하는데 그중에서 이 핑크 펌킨 컬러 진짜 좋아합니다. 제 입술에서 딱 이 정도 컬러? 요즘에는 이런 산뜻한 컬러가 좋고 특히 겨울에는 옷 스타일이 니트나 이런 류를 많이 입다 보니까 화장을 deep하게 하면은 좀 더워 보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입술로 포인트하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겨울철이다 보니까 입술이 많이 건조해요. 촉촉한 틴트류를 자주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립까지 다 끝났고 옷 좀 갈아입고 와볼게요. 저는 이렇게 다 준비를 했고요. 이제 코트 입고 나가기만 하면 돼요. 이제 결혼식 가볼 테니까 결혼식 요 뒷 내용은 조금 살짝살짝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저 오빠 결혼식 잘 갔다 와볼게요.
신랑은 늠름하게 아버지와 인사 나누고요.
나한테 용돈 줄 생각은 하지 마라. 네 엄마는 용돈을 좋아할지 모르지만 나는 용돈보다는 목돈을 좋아한다. 참고해라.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The streets we used to on First Avenue. 'Cause sometimes I don't even know where I'm going at first. All of the turns that I had to
여러분 저 많이 초췌하죠? 이제 결혼식이 정말 정신이 없더라고요. 짧은 시간 안에 정말 여러 사람들이 오고 뭐 그러다 보니까 많이 한 건 없으면서도 여러 가지 역할을 했기 때문에 <laughs> 약간 심부름꾼이죠. 당사자들보다는 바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잘 결혼식을 끝냈어요. 이제 좀 씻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제가 바이오더마에서 바이오더마와 함께하는 인생 피부 만들기 이 기획 세트를 선물로 받았어요. 여기를 당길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피부 역전. <laughs> 신기하죠? 짜란. 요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를 열면 이렇게 짜란. 위에 인생 클렌저 센시비오 에이치 투 오, 옆에는 인생 보습 아토덤 크림, 이렇게 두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게 들어있거든요. 인생 피부, 인생 네컷 촬영권으로 인생컷을 남겨보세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안쪽에 인생 네컷 일 회 촬영권도 있어요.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요. 바이오더마 인생템 바르고 인생 네컷에서 인생컷 찍자. 인생 네컷 촬영 시 바이오더마 할인 쿠폰 혜택까지 선물로 드립니다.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저는 인생 네컷 찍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진짜 남는 거 사진뿐이고 이거 좋아해서 이거 안에 들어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 이 두 가지를 써볼 거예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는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건 스테디셀러기도 하고 이 아토덤 크림은 얼굴에도 바를 수 있고 몸에도 바를 수 있어서 이렇게 대용량으로 나온 것 같아요. 얼마 남지 않은 리무버로 일단 눈화장은 이렇게 지워주고, 확실히 이제 메이크업을 자주 안 하고 진하게 하는 경우가 많지 않으니까 이런 클렌징 워터를 훨씬 더 잘 쓰게 되더라고요. 씻어주고 올게요. 다 씻고 와서 이 아토덤 크림 좀 듬뿍듬뿍 발라줄게요. 나이트 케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묽게 나와요. 생각보다 엄청 무거운 제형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가벼운 제형도 아니라서 딱 피부에 보습감을 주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저처럼 피부 보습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좋으실 것 같아요. 페이스에도 바를 수 있고 바디에도 바를 수 있어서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뭘 발라도 건조했는데 이거 물건인 것 같아요. 어, 느낌 너무 좋다. 이 바이오더마가 일월 한 달간 올리브영 온오프라인에서 한정 기획 세트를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올리브영에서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이트 케어 끝났고요. 저는 오늘 하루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자러 가볼까요?
All of the streets we used to on First Avenue. 'Cause sometimes I don't even know where I'm going at first. All of the turns that I had to unlearn. Back to the surface, the feeling of all that we were. I don't always think about you till First Avenue.